CoZY는 방문객들이 코엑스에서 즐겁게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먼저 CoZY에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해주세요. 그리고 코엑스 지도에 여러분이 원하는 object를 드래그해 올려주세요. 증강세계의 코엑스에 여러분이 올린 물체가 바로 생성됩니다. 지도를 다 만드셨다면 지도를 저장하고 코엑스에서 저장한 지도를 불러오세요. 3D 입체 음향을 통해 코엑스에서 즐겁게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. 현장에 계시다면 3D 모드로 변환해보세요. 눈에 보이는 곳에 object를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. Object 크기를 수정하고 회전해서 원하는 위치에 놓아보세요. 또 다양한 카테고리의 object가 제공되어 증강세계의 코엑스를 다양하게 꾸밀 수 있습니다.